지금 우리나라는 뭐 너무 막 이렇게 어떤 일류대학 너무 나눠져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류대학 나오신 분들은요, 창업을 하십시오. 예, 그 좋은 머리 가지고 왜 다 대기업 가서 있습니까? 차라리 우리가 말하는 뭐 이류, 삼류 대학 계신 분들은 시스템화된 데 가서 일하면 일 잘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정말 내가 좋은 훌륭한 대학을 나오고 훌륭한 과를 나왔고 정말 똑똑하신 분들은 어, 정말 창업을 해야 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돈을 벌겠다 라는 생각으로 사업 생각으로 한다 그러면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 어, 기업이라는 거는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범으로 인해서 제가 사회에 도덕적인 무장이 되어서 어느 누가 보더라도 사회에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가가 돼야 된다는 거죠. 뭐 기업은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기업의 가장 좋은 사회 환원은 일자리 창출입니다. 기업이 제일 안 좋은 거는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 투자를 안 하는 겁니다. 기업의 가장 큰 좋은 거는 그 돈을 어, 제조 투자를 해서 또 알앤디 투자를 해서 새로운 일을 창출하는 기업의 가장 큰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게놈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게놈. 예, 그 게놈에서 형용사용으로 제닉을 지은 겁니다. <laughs> 예. 근데 나 처음에는 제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짓는데, 아, 나중에 짓고 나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 브랜드가. 예, 가치가. 제닉. 직접 지으셨어요? 예, 직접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두 글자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삼성, 엘지처럼, 현대 이런 것처럼. 다 대기업도 두, 두 글자더라고요. <laughs> 그 프로야구 있는 구단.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제가 화장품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어, 제가 하이드로겔이라는 그 고분자 물질을 보고, 그, 아, 저 상처 치료, 그러니까 외국 여행을 가니까 외국 그 약국에는 그 상처 치료용으로 우리는 이 밴드를 쓰잖아요. 일회용 밴드를. 아, 외국에는 그 겔 형태로 타입된 거 가지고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아, 우리나라도 저런 시장이 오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아, 그걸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처음에 이제 개발할 때는 제가 이 상처 치료용으로 제가 개발을 했었어요. 개발을 하고 제가 이제 팔려고 하니까 아, 이거는 뭐 임상 그리고 뭐 허가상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게 많더라고요. 도저히 제 혼자 살 수 있는 것도 안 되고 돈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아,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는 중에 제 대학 다닐 때 이제 배낭여행 갔던 그 호주에서 제가 그 호주의 지구의 배꼽이라는 곳이 있는데 한 사십 몇 도가 되는 지역이에요. 거기서 제가 좀 일을 하게 되었는데 막 햇빛에 얼굴이 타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얼굴이 안 좋아졌어요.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 같이 일하신 분들이 물수건을 냉장고에 넣었다가 냉장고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우, 너무 시원하고 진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 제품을 보니까 아, 이걸 얼굴에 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사고 전환을 하게 된 거죠. 이제 그런 개념에서 제가 아, 이 상처 치료 개발한 하이드로겔을 화장품으로 적용하게 된 거죠. 처음에 한국의 메이저 업체들한테는 힘들었습니다. 이 물건을 납품하기가. 그래서 너무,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의외로 미국에 갔는데 의외로 미국이 더 쉬웠어요, 저한테는. 미국의 큰 유통마트에 제품이 납품이 되니까 역으로 한국에 계신 분들이 가서 어, 이거 Made in Korea네 해서 한국에 납품이 되고. 근데 한국에 납품이 됐지만 또 그 물건 가지고 광고를 안 해주지 않습니까? 아, 이 회사 제품 이런 거다, 제품을. 왜냐면 저희는 설명을 안 하면 일반 제품이랑 차이가 없어요. 그렇다고 저희가 모든 사람을 다 경험하게끔 물건을 뿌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했던 부분이 홈쇼핑이라는 마켓이었어요. 왜냐하면 홈쇼핑 보게 되면 막 체험도 해주고 설명도 해주고 막 보여주거든요. 한 시간 동안 광고를 해줘요. 그 마켓을 제가 이천사 년도에 제가 두들기게 됩니다. 제가 매출액 한 십육억일 때, 어, 지엠피라 그래가지고 우수 제조시설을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일반 환경이 아니라 반도체 만드는 것처럼 클린룸에서 제가 생산을 하게 되고, 뭐 처음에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좀 걱정도 많이 했죠. 아니 무슨 이렇게 대기업 흉내를 내느냐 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때 아, 제품에 기초에 충실하자, 그 했던 부분이 또 좋은 결과를 낳는 부분도 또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제가 교만했다는 얘기가 뭔가 하면, 제가 한 이천육 년도까지 만든 회사가 제가 다 한 줄 알았어요. 제가 잘나서 제가 열심히 해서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 혼자 힘이 아니었다는 거죠. 많은 제닉 직원분들과 함께 도와주신 분이 계셨기에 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제가 그때 이제 깨달은 거죠. 제가 뭐 어디 창업 관련돼서 가게가 들어오면 뭐 예전에는 막 자랑하러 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정말 제가 그 받은 걸 갖다가 사회에 환원한다는 느낌으로 가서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건 내가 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올려준 거기 때문에 교만하지 마라.
이천십오 년까지 전 세계, 어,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얘기하거든요. 어, 저희가 지금 요번에 일본도 홈쇼핑 런칭을 했고요. 지금 인도, 베트남 다 준비 중에 있는데, 유럽도 준비 중에 있고 있는데, 전 세계 마스크팩이 지지 않는, 어, 회사로 제가 만들기 꿈입니다. 그래서 지구를 마스크팩으로 다 덮어가지고, 어, 슈퍼맨이 지, 일본에 지구를 몇 바퀴 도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지구를 몇 번 덮, 덮느냐 <laughs> 마스크팩으로. 그게 제 가장 큰 꿈입니다. 예. 직원들이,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우리 본사에 한 서른여섯 분 정도가 근무하고 계시는데요. 결혼해서 서울 사시는 분들은 한 네 분도 안 돼요. 결혼해서 서울 사시는 분, 부모님하고 사시는 분들은 있지만 다 인천, 뭐, 뭐 이렇게, 어, 부천, 뭐 이런 외곽 지역에. 그래서 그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게 어떤 얘기인가 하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어, 도저히 자기 힘으로 돈 벌어갖고는 서울에 집을 못 사요. 어, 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회주의처럼 다 다 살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보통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저도 지금 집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 살고 있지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다, 어, 그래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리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돈을 뭐, 정, 돈, 연봉을 적게 주고 뭐 일을 많이 시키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합당하게 봐서 같이 가고 싶은 분들 많거든요. 착하고 좋으신 분들. 정말 저희 회사 직원분들 보면 되게 착해요. 아, 정말 착하구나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런 한 분 한 분 가정을 제가 세우게 도와주면 결국은 제 역할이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제가 뭐 크게 어떤 뭐 사회에 공헌한다는 개념보다는 우리 제닉 계시는 분들 지금 뭐 총 한 백삼십 분 계시지만 그 중에 십 퍼센트를 이십 퍼센트 늘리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늘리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늘리는 데까지 쓰면 그런 가정이 생-, 굳건하게 했으면 그게 아마 제 가장 큰 기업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